2025년 현대 H100은 상업용 차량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기 위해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전통적으로 소형 트럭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끌어온 H100은 이번 모델 체인지에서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등 전반적인 부분에서 현대적인 감각을 반영해 진화했습니다. 국내외 자영업자, 소상공인, 배달 및 물류업계 종사자들에게 필수적인 차량인 만큼 실용성과 내구성, 경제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이 이번 H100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5년 형 H100은 기존의 단순하고 기능 위주의 디자인에서 탈피해 훨씬 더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한 와이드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전조등의 시인성이 크게 향상되어 야간 주행은 물론 악천후 시에도 운전자에게 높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2025년 형 H100은 유로 6D 기준을 충족하는 친환경 디젤 엔진과 함께 하이브리드 옵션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2.5리터 디젤 엔진은 최고 출력 약 133마력, 최대 토크 26kgm 수준으로 기존보다 성능은 유지하면서도 연비 효율성과 배출가스 저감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 모두 선택 가능하며 특히 자동 변속기 모델은 도심 주행과 장거리 운행에서 높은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도 이전 모델에 비해 한층 개선되었습니다. 상업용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승용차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의 공간이 넓어졌고 고급 소재의 시트와 함께 착좌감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는 8인치 터치스크린이 기본 적용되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적재 공간은 여전히 H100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3면 개폐가 가능한 적재함은 상하차가 매우 편리하며 최대 적재량은 약 1.0톤 수준으로 다양한 업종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적재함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와 방수 기능이 강화되어 악천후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일부 고급 트림에는 고정형 레일과 하드커버 옵션도 제공되어 고가의 물품이나 민감한 장비 운반 시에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경고, 운전자 주의 경고, 후측방 모니터 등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가 일부 트림에 기본 적용되며 전 트림에서 선택 가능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특히 상업용 차량에서는 보기 드문 전방 보행자 감지 기능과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도 적용되어 사고를 사전에 방지하고 운전자와 보행자의 안전을 동시에 지킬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H100은 매우 경쟁력 있습니다. 디젤 모델의 복합 연비는 약 11에서 리터당 12km 수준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리터당 15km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일 교환 주기, 타이어 마모율 등 소모품 관리 면에서도 신뢰성이 높으며 현대차의 전국 AS 네트워크를 통해 유지보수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2025년형 H100은 단순한 상업용 차량을 넘어 이동하는 사무실이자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자리 잡고자 합니다. 다양한 업종에서 요구하는 조건을 충실히 반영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통해 한 단계 진화한 현대 H100은 앞으로도 소형 상용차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출시 시점은 2024년 하반기로 예상되며 국내뿐 아니라 동남아, 중동, 남미 시장 등지에서도 수출 모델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은 기본형 기준으로 약 2천만 원 초반대에서 시작되며 고급 사양과 옵션을 추가할 경우 약 2,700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2025년형 현대 H100은 변화하는 시대의 니즈를 충실히 반영하며 실용성과 스타일, 성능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상용차로 거듭났습니다. 신뢰성과 내구성이 중요한 상업용 차량 시장에서 현대자동차가 보여주는 기술력의 진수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으며 실제 사용자들의 피드백에 귀 기울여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더욱 돋보입니다.